저는 웬만한 경조사는 대부분 참석합니다. 결혼식이나 돌잔치의 경우는 가끔 시간대가 맞지 않아 축의금으로 성의만 표할 때도 있지만 장례식만큼은 어떻게든 참석하려 노력합니다. 아마 학창시절에 출석부와 같이 경조사를 체크하는 도구가 있다면 정근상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주 경조사를 다니다 보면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누군가는 경조사 참석을 마치 목돈을 만들기 위한 적금처럼 생각하는 이도 있고 예의상 왔다가 얼굴 도장만 찍고는 사라져버리는 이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오로지 의리로 참석하여 의리로 자리를 지키기도 해요. 저는 앞서 말한 이유들 중 어느 것에도 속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꾸준히 경조사에 참석하는 이유는 오직 20년 전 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 마주했던 친구에게 받은 감동 때문입니다. 그때를 떠올리면 지금도 마음 한편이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 20년 전 어느 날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뭐가 그리 급하셨는지 12월 31일에 새해를 하루 앞두고 세상을 등지셨어요. 당시 세상은 온통 연말의 축제 분위기에 취해 있었고 사람들은 다가오는 새해에 대한 기대로 어느 때보다 들떠 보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상주가 되어 장례식장에 남겨졌습니다. 겨우 20살 나이에 맞이한 부모의 장례는 몸과 마음을 한없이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토록 미워하던 아버지였음에도 그 순간만큼은 원망보다는 슬픔이 온몸을 집어삼켰어요. 분명 원망해야 할 사람은 저였음에도 먼저 떠났다는 이유로 아버지를 향했던 원망과 미움은 죄책감이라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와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래서였는지 장례식 내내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꽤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와주었다는 점입니다. 어린 나이에 직장 생활을 한 덕에 직장 상사들의 조문이 줄을 이었고 학교를 졸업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이라 학창시절의 친구들도 찾아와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아마 1월 1일이 휴일이었던 것도 이유일 것 같아요. 어찌되었든 덕분에 슬픔에 잠겨있을 새도 없이 조문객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친구들이 함께하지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일찍 군대를 갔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하던 친구들이었는데 정작 가장 힘든 순간에 함께할 수 없다는 사실에 속이 상했습니다.
그렇게 조문객을 맞이하느라 여념이 없던 때 익숙한 모습의 친구가 조문을 왔습니다. 친구 A였습니다. 걸어서 5분 거리에 살고 있던 A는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친구였고 술자리마다 의리를 부르짖는 세상 어느 누구보다 의리 있는 녀석이었습니다. 객지 생활을 하느라 연락이 뜸해지긴 했지만 종종 소식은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군입대를 했다는 소식을 들었던 차였습니다. 친구 A를 보자마자 왠지 모를 눈물이 쏟아졌어요. 우쩌한노, 니 군대에 있는 거 아니었나? 와이라노, 당연히 와야지. 신병휴가 나왔다. 고맙다. 진짜 고맙다. 그렇게 A는 밤새 빈소를 지켜주었습니다. 다음 날도 조문객을 맞느라 정신이 없던 와중에 이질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온통 검은색으로 둘러싸인 세상에서 알록달록 초록빛을 내는 군복을 입은 누군가가 입구에 걸터앉아 전투화 끈을 묶고 있었습니다. 친구 A였습니다. 그날이 부대로 복귀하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기대했을지 모를 첫 휴가를 1분 1초가 아까웠을 그 시간을 절 위해 기꺼이 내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슬픔에 잠겨있는 제게 A는 도리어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친구야, 오늘 부대 복귀라서 끝까지 같이 못 있어줘서 미안타. 아니다, 이래 와준 게 어디고. 진짜 고맙다. 내 진짜 평생 안 잊을게. 그때 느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조문 한번 오는 것이, 와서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는 것이 상심에 빠진 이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를요. 장례를 모두 마친 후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 부의록을 살펴보다가 또 한 번 눈물을 삼켰습니다. 부의록에는 전화로 군대에 있어 참석하지 못했다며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던 다른 친구들의 이름도 적혀 있었습니다. 아마 다른 이에게 부탁을 한 것이겠죠. 그렇게라도 함께 해준 진심이 느껴져 너무 고마웠어요. 그날 이후 마음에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마음의 빚을 갚기 위해 지금까지도 거의 모든 장례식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교류가 뜸한 학창시절의 친구부터 전 직장의 동료들까지 부고 소식을 들으면 웬만하면 참석을 합니다. 워낙 뜬금없이 경조사에만 나타나다 보니 가끔 오해도 받습니다. 니 결혼할 때 됐나? 니 무슨 국회의원 선거 나가나? 그런 오해를 하는 것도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평소에는 연락도 안 하다가 경조사에만 나타나니까요. 하지만 어떤 오해를 받더라도 좋습니다. 전 그저 20여 년 전 제가 받았던 그 감동과 위로를 다시금 전하고 싶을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위로 한마디가 장례식만큼 특별해지는 때도 없습니다. 또다시 누군가의 조문에 가게 되더라도 늘 그래왔듯이 진심을 다해 위로를 전하고 올 것입니다. 여러분도 경조사에 초대를 받는다면 꼭 참석하셔서 상심에 빠진 이에게 위로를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